아이고. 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그란투리스모를 좀 해볼까 해요. 그동안 제 방의 시뮬 장비에 대해서 소개를 한 번도 안 드려서 소개도 해드릴 겸 그란투리스모로 포뮬러1의 월드 챔피언 루이스 해밀턴을 한번 따라잡아 보겠습니다. 제 장비는 지금 트러스트 마스터 TGT를 쓰고 있고요. TGT에 이제 휠을 바꿔서 이제 실차와 비슷한 림 직경을 가진 R383으로 지금 바꿔놨습니다. TGT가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요 휠 자체 직경이 좀 작아서 현실감이 없었는데 요걸 바꾸고 나니까 되게 실차랑 유사해졌어요. 그리고 모니터는 지금 LG에서 나오는 모니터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것 중에서는 가장 큰 모니터로 알고 있는데요. LG의 43인치 UHD 모니터입니다. 이게 플스랑 그란을 제가 아예 안 하면은 굳이 이 모니터를 쓸 필요 없이 요즘에 인기 있는 32:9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를 쓰는 게 좋을 텐데 아무래도 플스랑 겸용으로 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16:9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페달은 트러스트마스터 페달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명품이죠. 명품 파나텍의 이제 V3 클럽 스포츠 페달로 바꿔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그란투리스모의 루이스 해밀턴 챌린지가 생겼어요. 말 그대로 이제 월드 챔피언 루이스 해밀턴이 직접 서키트를 그란투리스모로 몰았던 고스트를 따온 거예요. 그래서 이 루이스 해밀턴과의 이제 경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 시뮬레이션 그란투리스모 상에서. Traction control은 당연히 끄고 ABS는 약함 정도, 약함으로 놓겠습니다. 타이어는 원래대로 가고요. 자, 시작. 하도 오랜만에 타는 거라 어떨지 모르겠어요. 감이 잘 안 오는데 일단은 웜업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짜증나는 게 이제 마코너 탈출하고 시작하자마자 루이스의 고스트가 앞에 있더라고요. 진짜 빨라요.
망했네. 망했어, 망했어. <laughs> 와, 던롭이 안 되네. 아이고.
야! 야! 이걸 돌려놓으면 어떡하냐, 화면을. <clears throat> 아, 개.
Don't sweat it. You'll get there. Just keep pushing.
아, 0.3초.
해밀턴의 기록 1분 58.5, 썬더볼트의 기록 1분 58.8, 3위를 탔는데 결국 0.3초를 줄이지 못했습니다. 길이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보이는데도 사소한 실수가 0. 몇 초의 손실로 일어나다 보니까 코너마다 0.0 몇 초, 0.0 몇 초, 그 단순 1초가 아니라 0.0 몇 초가 이렇게 소중하다는 걸 여기서 느끼네요. 어쨌든 이걸 줄이려면은 완벽에 가깝게 타야 되는데 깔끔하게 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엔 1분 59초 전후의 기록이 꾸준하게 나오는 걸 보면은 해밀턴 기록을 내는 게 불가능은 아닌 것 같아요. 시간 문제긴 한데 어쨌든 앞으로도 진득하게 타봐야지 해밀턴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일은 좀 부족한 시간이었나 봐요. 이번 해밀턴 챌린지를 타보면서 한 가지 느꼈던 점은 브레이크와 스로틀의 아주 미세한 가감만으로도 차의 거동과 라인이 확연하게 달라지는 한계점에서의 외줄타기를 한다는 느낌. 얼버무리는 동작이 하나도 없어야 된다는 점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포뮬러1 드라이버뿐만 아니라 프로라면은 실차에서도 사소한 실수 없이 최적의 주행을 해야 한다는 거겠죠. 사고 위험 없이 반복해서 주행이 가능한 그란과 실차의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부족한 주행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조만간 꼭 해밀턴을 격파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